예, 안녕하세요. 저는 권국주라고 합니다. 저는 대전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 센터장이면서 충남대병원에서 정신과 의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퇴직 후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 전에는 아버지 일이 바빠서 같이 있는 시간이 적다가 갑작스레 한 공간에 함께 있게 되니 처음에는 어색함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러다 점점 갈등도 생기게 되었는데요. 아버지는 연세가 있다 보니 아무래도 컴퓨터, 핸드폰에 익숙치 않습니다. 그런 너무 기본적인 것을 물어보거나 제가 생각하기에 당연한 것을 물어보니 점점 귀찮게 느껴지고 아버지에게 짜증도 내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내가 왜 그렇게 화를 냈지 하는 죄책감도 들어 마음이 힘듭니다. 하지만 또다시 상황은 반복됩니다. 이제는 아버지의 연배를 잘 이해하고 아버지 입장에 생각하고 짜증내지 않고 잘 알려드리는 좋은 부녀 관계가 되고 싶습니다. 저도 비슷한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부모님들이 너무 당연한 것들을 물어보시고 저에게 도움 요청을 하시면 아, 왜 이런 걸 물어보지? 바빠 죽겠는데? 막 짜증이 날 때가 있어요. 또 이런 짜증을 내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약간 자책하고 또 이게 제가 잘해드렸어야 되는데 왜 그랬을까라고 후회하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통 심리학에서는 양가감정이라 많이 얘기를 하고요. 보통 특정 한 가지 상황에 대해서 두 가지 감정이 서로 자신을 당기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 상황에서는 나도 많이 지치고 바쁜데 왜 갑자기 쓸데없고 너무 당연한 것을 물어보아서 뭔가 나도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감정이 하나 있을 수 있고, 그런데 다른 쪽에서는 아, 이제 많이 약해진 아버님이 나한테 도움 요청을 하는 걸 내가 너무 매정하게 구는 건 아닌가에 대한 죄책감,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양가감정이 생기는 게 굉장히 괴롭고요. 내가 이거 어쩔 줄 모르겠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사실 이런 양가감정이 들게 되는 이유에는 아마 이제 아버님에 대한 감정이 밑에 녹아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제 뭐 어느 정도 직업적으로 아는 사람이라든지 먼 사람들과 얘기할 때는 좀 그런 느낌이 안 들다가 우리 중요한 사람과 얘기를 할 때는 우리가 어린 시절에 느꼈던 감정들이 되살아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어렸을 때 일 때문에 바빴던 아버님이 이제 돌아와서 아버님께 의지하고 싶고 뭔가 도움을 구하고 싶고 뭔가 어리광을 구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막상 돌아온 아버님 많이 약해져 계시고 너무 당연한 것에 도움 요청을 하신 모습을 보면 이게 참 안쓰러운 마음도 들면서 미운 감정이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이 쇠약해진 모습을 보고 너무 당연한 것들을 도움 요청하실 때를 보면 짜증이 나고 화가 나는 경험들을 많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좀 돌아다 보다 보면 좀 덜 짜증내고 좀 더 친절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마음을 다스린다고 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좀 여유가 있고 시간이 좀 여유가 있을 때 질문을 하시면 그래도 좀 편안할 수 있는데, 갑자기 막 수시로 물어보시고 또 도움 요청을 할 때 특히 부모님들이 저한테 물어보실 때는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그냥 툭툭 물어보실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원칙을 정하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물어보지 마시고 이때는 제가 시간이 있으니 이때 필요한 것들을 좀 모아서 물어봐 달라 부탁을 드릴 수도 있겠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뭔가 도와드리더라도 미리 시간 약속을 해놓고, 예를 들면 이때부터 이때까지 제가 문제 해결해 드리겠다라는 식으로 뭔가 한계를 정해놓고 답변을 드리면 좀 더 편안하게 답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 사는 26살입니다. 저는 졸업과 동시에 대학교에서 기간제 근로자로 일했었습니다. 취준을 한 적도 없고 운 좋게 바로 취업이 되어서 주변 사람들이 많이 축하해 주었어요. 그런 사실 전 하고 싶은 일도 없고 아빠가 빨리 취업하라고 해서 아무데나 지원한 거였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텃세를 못 견뎌서 계약기간이 만료된 후 재지원을 하지 않고 나와버렸습니다. 지금은 영상 편집을 6개월간 배워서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새로운 분야를 잘 배울 수 있을지, 이쪽에 취업해서 잘 지낼 수 있을지 너무 걱정도 되고 현실 도피를 하게 됩니다. 또 계속 주변 사람과 비교를 하게 되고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집니다. 일을 시작하지 않는 것도 겁나고 학원을 다니는 것도 겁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겁이 납니다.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요? 일단 제가 여기 모든 문제를 제가 다 파악할 수는 없지만 가장 중요하게 와닿는 부분은 그 미루기와 회피거든요. 바로 시작을 못하고 미루게 되는 심리에는 밑에 깔려있는 여러 가지 심리들이 작용을 하거든요. 보통 많이 얘기하는 건 이제 완벽주의의 함정. 내가 이걸 100% 완벽한 상태에서 해내야 되겠다. 내가 이걸 시작했다가 내가 원하는 만큼 한 번에 이루지 못할까 봐 걱정이 되고 두렵고, 그래서 내가 완전히 해낼 수 있을 때까지 준비를 하고 준비를 하면서 계속 미루게 되는 상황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약점이나 불안 같은 것들을 스스로 돌아보고 이런 부분을 스스로 인정하기 어려워하는 부분도 회피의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면 뭔가 일을 시작할 때 느껴질 자책감, 용기가 없음, 뭔가 불안 같은 것들을 스스로 돌아보고, 근데 뭐 사람이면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불안할 수도 있지, 힘들 수도 있지라는 식으로 스스로의 불안을 인정하고 또 스스로에게 용기를 주는 작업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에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또 일을 미루게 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특히 이제 미루는 습관이 반복될 경우에 과도하게 큰 목표를 잡아놓고, 예를 들면 오늘부터 내가 뭐랄까 갓생을 살겠다, 오늘 완벽한 하루를 살겠다 하면서 지나치게 큰 목표를 잡고 막상 내가 세운 목표를 지키지 못할까봐 또 자책할까봐 시작을 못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너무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구체적이고 작은 목표들, 예를 들면 오늘은 8시에는 일어나겠다, 오늘은 면접 관련 서류를 한 페이지라도 작성해 보겠다, 오늘은 나에게 조언을 줄 사람을 한 명이라도 만나보겠다, 1km라도 뛰어보겠다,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게 시행할 수 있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하고 그런 목표들을 하루하루씩 채워나가는 것이 사실은 이런 미루긴, 회피하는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파악하고 또 시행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지만 그럴수록 좀 기본적인 부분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떤 걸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하고 싶은 것이 명확하지 않고 전공을 살려야 할지 혹은 다른 것을 해야 될지 계속 고민이 됩니다. 저는 안정을 추구하는 성향이어서 새로운 시도를 시작하는 것이 무척 더딥니다. 자세히 알아보는 것도 어떻게 알아봐야 할지 잘 모르겠고 시도하는 것이 두렵고 무섭습니다. 현재는 계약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계약이 끝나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전공을 살리는 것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을 하면서 직장 사람들과의 관계가 힘들었고 그래서 그만두는 날이 많았습니다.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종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엄청 하고 싶은 것도 아니어서 더 혼란스럽습니다. 친구는 제게 전공을 살리는 것이 잘 안 맞아 보이니 나라에서 하는 국비 지원 학원을 다녀서 자격증을 따서 취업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진로를 바꾸는 것이 나을지, 어차피 다른 직장에 취업을 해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아니면 거기서 거기가 아닐지, 이상한 사람들이 있는 건 다른 직장에 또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고민입니다. 제가 이 사연을 보고 느껴지는 주제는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한 가지는 이제 저희가 social phobia라고 하는 이제 사회공포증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제 주로 고민을 해결을 위해 시도해봤던 노력이 스스로 고민하고 노력해보았다. 또 운동, 독서, 유튜브 같이 뭔가 간접적인 도구를 활용해서 뭔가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얻어보았다는 부분도 있고, 고민이 해결 어려운 이유 중에 다른 곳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어렵고 부담이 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전체적으로 익숙하지 않은 사람과 마주쳐서 자기 고민을 얘기하고 답을 얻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특히 여기 이제 일을 할 때도 뭔가 만나는 사람들, 직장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담스럽고 힘들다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사실 어떤 전공을 선택하더라도 결국은 내가 편안하지 않은 사람들과 마주치고 이 사람들과 경쟁하거나 투닥거리거나 아니면 또 도움을 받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입장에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발전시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좀 핵심적인 부분을 꼽으라면 익숙하지 않은 사람과 부대끼면서 살아가고 그 과정에서 이걸 견디는 내성을 키워가는 게 사실은 지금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지금 직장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어가면서 일을 하고 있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이 돼요. 본인 스스로 느끼지 못하겠지만 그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내성을 키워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런 뭔가 지금 일에 대한 의미를 한번 다시 돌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는 고민이 고민될 때에 대한 매트릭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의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어떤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고 큰 그림을 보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에서는 생각들이 하나로 잘 모아지지가 않고, 예를 들면 내가 정말 원하는 일인가에 대해 고민해 봤을 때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고, 내가 원하는 일을 한번 해보자고 생각해 보면 뭐 돈을 많이 버는 일이 아니고, 또 뭔가 돈을 많이 버는 일을 선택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고, 끊임없이 생각이 빙글빙글 돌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희가 이럴 때 보통 많이 내리는 결정 팁은 왜 저희가 생각 매트릭스를 한번 그려보시게 해요. 그러니까 뭐 2x2 테이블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내 머릿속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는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내가 원하는 일을 할 것인가, 돈을 많이 주는 일을 할 것인가, 내가 잘하는 일을 할 것인가. 그러면 각각의 선택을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의 결과를 최대한 간단하게 줄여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눈앞에 내가 원하는 일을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의 장단점을 한두 가지만 적어보고, 뭐 아니면 돈을 많이 주는 일을 선택했을 때의 장단점, 내가 잘하는 일을 했을 때 장단점 등을 표 하나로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최대한 간단하게 요약해 보시는 게 생각을 정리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걸 결국은 나중에 이제 하나의 표로 만들어 놓고 한번 계속 들여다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거의 장점은 결국 다른 일의 단점으로 결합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 중에 포기해야 될 것들, 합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지워나가고 생각을 한번 정리하는 작업을 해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전 시민 고민자랑은 저희가 대전 시민분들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해소해 드리려고 만든 사업입니다. 다음 달에도 많은 고민들 제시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